드디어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 붓는 장면이 이제 십 장부터 시작됩니다. 아, 그 바로 앞부분에 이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러 갑니다. 근데 당나귀 찾으러 그 사환의 얘기를 듣고 가는데, 뭐 자기가 또 가고 싶어 자기가 자진해서 가는 게 아니라 사환의 얘기를 들었어요. 이 사람이 참 어떻게 보면 굉장한 장점이 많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그동안 뭐 사울 왕은 정말 하나님이 버렸다, 교만하다, 질투의 영, 악신에 사로잡혔다, 일생을 그렇게 정치하는데 다윗 잡는데 그렇게 쓰는 그런 사람이 어디냐, 너무 안 좋은 선입견을 갖고 있는데 가만히 성경을 보면요, 이 사울 왕이 굉장히 좋은 성품들을 많이 갖고 있었고, 처음 시작할 때는요 하나님이 참 좋아하셨어요. 왕 제목 된다는 거예요. 모든 백성 중에서 또 백성들이 그를 보고 예, 사울 왕 만세를 불러 외칠 정도로 키가 장대하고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에 외모도 준수했어요. 멋있었다고요. 또 성품도 좋았어요. 첫째 뭡니까? 아버지에게 순종하는 효심이 지극한 사람, 땀나기를 찾아요. 목자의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 그냥 건성이 아니라 정성껏 정성을 다해서 온 두루두루 이스라엘을 찾아다녔어요. 그리고는 예의가 발라요. 사무엘을 만날 때 그냥 가지 않고 윗사람을 공경하는 태도, 또 사환이 하는 얘기를 무시하지 않았어요. 예. 여러분, 정말 내 밑에 있는 사람, 내 아래에 있는 사람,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어린 사람을 귀 기울여 들을 수 있다는 거, 이거 굉장한 겁니다. 그리고 겸손했어요. 무엇보다도 정말 나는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미약한 지파, 베냐민 지파 사람. 사실 여러분 사사기에 보면은요, 이 사사기 이십, 이십일 장이 끝이잖아요. 이십 장, 이십일 장 보면 베냐민 지파와 이스라엘 지파가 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떻게 싸웁니까? 예. 그 베냐민 지파의 비류들이 그 레위 지파 사람의 그 부인을 죽였어요. 비록 첩이라 할지라도 죽였어요. 그래서 그 사건, 융간의 사건으로 인해서 그 비류들을 그걸 갖다가 잘못했다 해야죠. 베냐민 지파가 감싸고 안았다고, 이 약한 자들을. 그리고 결국에는 다른 열한 지파와 싸움이 일어났어요. 얼마나 죽었느냐 하면은 이만 오천 명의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죽었어요. 아주 거의 멸절상 육백 명만 남기고 다 죽었어요. 그러니 그런 사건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이 사울 왕이 세워지는 거니까, 사울이 우리 지파는 별것 아닌 지파입니다. 정말 보잘것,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우리 집안은 정말 보잘것없는 미약한 집안이에요. 그 미약한 집안에서 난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예, 자기를 낮추는 거예요. 정말 비천하게 자기를 낮출 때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를 좋아하십니다. 예수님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라. 예수님 자신이 겸손하니까 겸손한 자 예수님 닮은 거예요. 겸손한 교회. 그리고 결국에는 이 세 가지 성품을 가진 그 사울을 하나님께서 참 좋아하셔서 사무엘에게 기름 부어 왕을 삼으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러가지고 왕을 삼으라. 결국에는 미스바에서 왕을 싸움, 왕을 세우는 그 뒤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읽은 뒤에 보면 미스바에 이스라엘 백성 모아가지고 아주 공개 투표하고 지파를 제비 뽑는데 그 제비 뽑는데 베냐민 지파 그 중에서도요 가족들대로 그리고 또 사람들 뽑는데 결국 사울왕이 뽑히는 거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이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가지고 암나귀 찾으러 가는 그 사울, 자기 사환의 얘기를 듣고 왔어요. 그런데 이 사울을 만나서 하루 밤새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나누는 거예요. 선지자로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라마에 가서 자기 집에서 그 지붕에, 이 지붕에서 밤새 얘기하고 그 잠을 잠깐 눈 붙였다가 새벽녘에 다시 일어나라. 이제는 너희 집 기브아로 가야 될 것, 고향으로 가야 될 것 같다. 그러면서 가면서 이제 사환에게는 먼저 앞으로 가라 그러고 단둘이 만났을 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십육 장에 이제 나중에 다윗을 왕으로 세울 때 그 가족들이 있는 데서 기름을 붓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혼자 기름을 부어서 개인적으로 그렇게 증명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는요, 십 장 십칠 절에는 미스바에서 공개적인 예, 투표를 하고 제비 뽑고 해가 공개적으로 세우고, 그다음 그 뒤에는 이제, 어, 재관식을 행하는 장면이 또 따로 나옵니다. 자, 잠깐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무엘, 어, 상 우리 다 같이 읽었던 십 장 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 장 일 절 시작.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취하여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 기업의 지도자를 삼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오늘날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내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를 찾은지라. 내 아비가 암나귀를 들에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를 인하여 걱정하여 가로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자, 여기에서요, 어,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 그리 보내면서 네가 왕이 된다는 세 가지 징조를 내가 예언을 한다. 이 다 맞는 거예요. 다. 예, 세 가지. 첫째는 뭐냐면 네가 가다가 네 고향 기브아로 가다가 베냐민 경계 거기에 셀사에서 라헬의 묘시, 이 라헬이 누구예요? 야곱의 부인이었잖아요. 이 라헬이 죽어서 라헬 이 야곱이 슬퍼하면서 거기에 묻은 곳이 이 셀사 땅에 있는 라헬의 묘실 그 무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라. 정확하게 지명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가 선지자지요. 네가 왕된 증거와 표징이 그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 암나귀를 찾았다. 아버지가 암나귀 찾았다라는 얘기를 네가 듣게 될 것이다. 참 기가 막힌 얘기 아닙니까? 근데 실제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 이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서 비로소 자기 고민하던 육의 문제가 해결됐다는 것을 오늘 여기서 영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그래서 사무엘 또 혹은 엘리야, 엘리사 이런 사람들을 만나러 왔다. 그것은 예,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문제가 해결된다. 예, 하나님의 성전에 달려왔던 한나는 성전에서 기도하니까 문제가 해결됐다. 하나님의 종을 만났다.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하나님의 종 사무엘을 만나기 위해서 어찌됐든 사환의 얘기를 듣고 간 그 길이 왕되는 길이에요. 예, 그래서 사무엘을 만나 그와 대화하고 하룻밤 같이 있고 하나님 말씀 듣고 기도받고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고 이러니까 어, 그렇게 찾아도 못 찾던 고민했던 염려했던 문제가 해결됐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일생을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염려, 걱정, 근심이 떠날 날이 없지요. 예, 파도처럼 밀려온 파도처럼 날마다. 어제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오늘도 무사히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은요 정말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 팬데믹에 이거는 사그라들 줄 모르는 거예요. 지금 어떤 교회는요 뭐 해변가에서 뭐 예배를 드리는데 어제 어떤 신문사에서 연락 와서 목사님 해변가에서 그 예배를 드리고 한다는데 해변가에 사람들이 요즘 뭐 덥다고 이렇게 모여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거기는 모일 수 있으니까 우리도 거기 모여갖고 예배를 드리자. 그래서 그리고 그걸 뭐 어떻게 생각하느냐, 목사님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래서 저는요, 아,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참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 교회에서 모이기가 힘드니까 거기서 모일 수도 있다 하지만 아, 좋은 면도 있으나 나쁜 면도 있다. 예, 거기에 믿지 않는 사람들 눈에 이 교회에 핍박거리를 주면 안 된다. 그 모여갖고 예배를 드리고 교회당도 있는데, 예, 담임 목사님도 있고 교회당 안에서 열 명 모일 수 있고 또 바깥에 우리 교회는 실외 친교에서 찬바람 무릅쓰고 달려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매일같이 나라 살리기 일천 번제 새벽에 달려오는 것도 귀한 정성이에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 드리려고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새벽에도 어디든지 천막 쳐놓고 잔디밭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주일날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모이기를 교회당 안에서 담임 목사님 중심으로 모셔야 된다. 이 해변가에서는 막 선교 단체에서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은 좀 에, 제가 볼 때는 지혜롭게 덕스럽게 해야 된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 기독교인들이 저 뭐 핍박, 기독교인들에게 핑계거리, 핍박할 수 있는, 비난할 수 있는 거리를 만들면 안 되는 거 아니냐. 교회에서 충분히 할 수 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 여러분, 우리가 정말 어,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게 문제가 많잖아요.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지금 문제거리가 많아요. 하나님이여, 이 팬데믹 사라지고 온 성도들이 교회에 다 몰려와서 정말 예전처럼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는 영광의 계절이 돌아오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첫 번째 기도 제목이에요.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끝나야 되겠어요. 목숨 걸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루를 지나면서 여러분, 뭐 장애를 가도 마켓을 가도 사람을 만나는 게 제일 겁나는 거예요. 산책을 하다, 집 동네 산책하다가 제일 무서운 게 누군지 아세요? 사람이 앞에서 오면 피하는 거예요. 다 마스크 끼고. 이게 웬일입니까? 세상 살아가다가 이렇게 염려, 걱정, 근심하면서 날마다 죽음 앞에 있는 우리들이 질병 걸릴까 봐 염려, 걱정. 그런데 여러분, 사울이 안락의 문제, 큰 인생의 문제입니다. 고민하던 문제, 그 고민하면서 온 그냥 이스라엘 동네를 다, 다 뒤졌어요. 해결 못했어요. 하나님의 종을, 남아있는 하나님의 종 사무엘을 만나니까 해결돼 버렸다. 할렐루야. 한나처럼 성전을 찾으십시오. 한나가 브닌나 때문에 격동함을 받아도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눈물 뿌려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사무엘을 주시는 거예요. 히스기야 십팔만 오천의 산헤립 군대가 와도요, 회의하지 않아서요. 예, 대신들 모아놓고 회의하지 않고, 그는 국내 대신 제사장들, 장로들 모아놓고 베옷을 입고 금식 기도하며 하나님의 종 이사야에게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연합 기도했다고요. 그렇게 밤을 지새며 철야 기도하니까 그 다음날 아침에 성루에 올라가니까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문제가 해결됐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기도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아닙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만이 이 우리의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를 해결할 수 있는, 우리의 근심을 한순간도 놓을 수 없는 우리의 염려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종을 찾으세요. 성전을 찾으세요. 하나님 말씀 듣고 온라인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쏟아놓으세요. 한나처럼 내 문제를 쏟아놓으라고요. 사무엘처럼 하나님 앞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을 해결해 주는, 사무엘이 있으면은 이스라엘 백성 사는 거예요. 사무엘을 찾아간 사울은 그 가정의 문제, 개인의 문제, 안락의 문제, 고민의 문제가 해결됐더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지금 하나님 얼굴을 구할 때요, 영적인 문제가 해결돼야 돼. 하나님 찾고 탕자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듯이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먼저 영적인 문제, 죄 사함을 받아야 돼. 우리 기도하지 않은 죄, 파수꾼의 사명 감당하지 못한 죄, 불의 앞에서도 침묵했던 죄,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못한 죄, 이 시대를 바라보면 눈물 뿌려 기도하지 못한 죄, 먼저 가슴을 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내가 하늘문을 열고 하나님이 하늘문 열어줍니다. 문제 해결된 하늘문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사하는 영적인 문제가 해결되면 육의 문제, 땅의 문제, 코로나 바이러스, 뭐 경제 문제 아무 염려 없어요. 대적의 문제, 물질 문제, 건강 문제 하나님 해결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녀들 문제, 문제 될 거 없습니다. 다 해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구십일 편에 보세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우리 하나님 지존자의 그늘 아래 거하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 성도들이 부르짖는 기도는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저는 나의 피난처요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 우리는 나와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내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 나의 요새, 나의 피난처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극한 염병에서 건져주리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져주리라. 그 깃으로 덮어주리라. 천인이 내 옆에 만인이 내 우편에 쓰러지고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너에게 닥치지 못하도록, 네 가정에 닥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지켜주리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구십일 편 우리가 날마다 낭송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 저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사랑으로 새벽부터 예배드리고 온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 그 정성을 받으시고 사랑으로 예배드리는 기도하는 그곳에 하나님이 건지시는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베냐민 경계 라헬의 묘실에서 두 사람을 만나 암나기 찾았다 소식 듣는다. 하나님의 종 만나니까 문제, 육의 문제 해결됐다. 이게 정표라는 거예요. 두 번째, 자, 떡 두 덩이를 받아요. 떡 두 덩이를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예배드리러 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떡 두 덩이를 받는데 선지자가 아니고 세 번째 선지자예요. 십 장 삼 절 보겠습니다. 십 장 삼 절 사 절 시작. 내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께 뵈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이 너와 만나리니 하나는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하나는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하나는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사 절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 손에서 받으리라. 자, 두 번째 표징, 네가 왕된 두 번째 표징이, 자, 여러분 이리 보세요. 다볼, 거기서 더 나아가 다볼 상수리 아래에 이르면은 거기서 베델로, 당시 베델은 예배드리는 장소예요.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잖아요. 이 베델 여러분 잘 알죠? 창세기 이십팔 장에 야곱이 하나님 만났던 루스 땅이 베델로 변하잖아요. 근데 그 베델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는 세 사람을, 예배자를 만날 것인데, 자, 이 예배자들은 세 명이, 첫 사람은 이제 염소 새끼를 끌고 갑니다. 자, 제사 드리러. 또 두 번째 사람 떡 세 덩이를 갖고 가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어, 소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제, 속건제 중에 소제는요, 곡식을 드리는 거예요. 곡물을. 떡 세 덩이는 이거 소, 곡물 소제를 드리기 위해서 가는 사람들이, 세 번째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 이거는 전제를 하나님께 바치는 전제, 포도주를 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염소 새끼, 떡 세 덩이, 그리고 전, 이 전제를 위해 포도주 다 이렇게 제사 드리러 가는 예배자들인데 그 세 명이 갈 때 그 떡 세 덩이를 갖고 있는 사람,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면서 하나님께 바치려고 하는 떡 세 덩이를 그 중에 두 덩이를 너에게 줄 것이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실제로도 그렇게 됐어요. 왕된, 네가 왕된 증거다. 이 떡은요, 절대로 일반인에게 주지 않습니다. 길 가다가 행인에게 줄 수가 없어요. 이게 예배드리러 하나님께, 예, 예를 들어 하나님께 헌금하러 가는 그 돈을 갖고 갖다 구제한다거나 이럴 수 없잖아요. 그런데 사실 이 사울이 사환과 함께 갔을 때는 온 땅을 두루 다니다가 이제 노잣돈 다 떨어지고 얼마 안 된 은 한 세겔에 뭐 사분의 일밖에 안 되는 것 갖고 갔잖아요. 하나님의 종 만나러 갔는데 거기서 다 드리고 이제 완전 빈털터리 된 거예요. 거기 있을 동안은 먹고 자고 그 다음날 나올 때는 빈털터리로 가는 거예요. 허기지고 배가 고픈 거예요. 그런데 이 사무, 이 사울과 사환 둘이잖아요. 배고픈 걸 하나님이 해결해 준다는 거예요. 떡 세 덩이 갖고 있는 하나님께 바칠 그 떡을 떡 두 덩이 그걸 주어서 해결한, 예, 떡이 조그마한 떡이 아니에요. 한 사람이 적어도 한 끼는 먹을 수 있는 큰, 큰 떡덩이라는 거예요. 빵덩이 이런 거. 자, 그런데 그걸 너에게 줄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직접 간섭이다. 절대로 상식적으로는 줄 수가 없는 하나님께 바칠 예배자가 그걸 너에게 준다는 것은 너를 왕으로 대접한다는 것을 네가 하나님이 보여주는 징조니라, 사인이니라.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요, 아, 이 사울이 받았던 그 떡, 예배자에게서 받은 그 떡은 바로 뭐냐? 바로 성경 속에 나오는 떡덩이는요, 예수 그리스도 하늘로부터 내려온 하늘의 만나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먹여 성찬 때 이 떡은 너희를 위해 찢기는 나의 살이다. 예. 이 잔은 너희를 위해 흘리는 나의 피다. 이것을 먹고 마시면 나를 기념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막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몰려오니까 너희들이 떡을 먹고 배부른 연고다. 진짜 떡을 내가 가르쳐 주겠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하늘로부터 온 떡이다. 나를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이래가지고 오해하고 사람들이 다 떠났잖아요. 결국 십자가에서 찢긴 예수님의 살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님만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만나, 하늘로부터 내려온 우리의 영혼을, 우리를 영원히 살릴 수 있는 생명의 떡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떡이에요. 여러분, 떡은 뭡니까? 먹는다는 거예요. 산다는 거예요. 용기와 힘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영혼이 살 수 있는 길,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저는요, 금식 기도하러 기도원에 올라갔다. 감람산 기도원에. 거기서 삼 일 동안 단식을 했어요. 물도 먹지 아니하고 그렇게 했는데, 아, 그냥 강단에서 그날 예, 강사가 설교를 하는데 막 그냥 그 강사가 금식 기도를 사십 일 마치고 금방 내려온 분에 막 설교, 세상에 에녹 얘기를 하는데요. 그 에녹 얘기 그렇게 설교를 은혜롭게 하는 분 처음 봤어요. 예화 하나 없어. 성경 말씀만 전하는데 막 그 말씀이 제 가슴에 막 불이 되듯이 까부라져 가지고 기도도 못하는데 말씀을 듣자 용기를 얻고 힘을 얻어 막 주여 삼창이 나오고 막 가슴이 불같이 뜨거워지면서 막 기도하고 산 꼭대기를 뛰어 올라갔어요. 어디서 그런 힘이 나는지 사흘을 단식했는데, 여러분, 여러분이 아무리 삶 속에 피폐하고 황폐하고 힘들고 어렵고 의기소침하는 일이 생기고 환경이 어려워도 하나님 성전에서 하나님 말씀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영혼을 살리는 거예요. 용서할 수 있는 힘, 사랑할 수 있는 힘, 세상 죄악, 마귀 권세, 육신을 이길 수 있는 힘, 전도할 힘, 십자가 질 힘, 모든 힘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 우리 영혼이 힘을 얻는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만이 생명입니다. 길입니다. 진리입니다. 여러분, 지금 한국에서 난리잖아요. 뭡니까? 차별금지법. 이거 지금 통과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아이고 뭐 그냥 이 뭐 동성애는 인권이고 뭐 동성애 그 사랑이고 사랑 인권. 자, 이걸 포장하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레위기 십팔 장, 열왕기상 십사 장, 로마서 일 장, 고린도전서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배척하는 거예요. 예, 동성애는 그건 죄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진리를 배척하는 거예요. 그것을 내놓고 인권, 뭐 사랑 이런 걸 표방하면서, 자, 차별금지법을 통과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세요? 한국교회 깨닫는 목사님들은 지금 금식기도 하고 난립니다. 다른 종교도 차별하지 마. 동성애 이것도 차별하지 마라. 그건 성지향이다. 자, 그걸 허락해버리면요, 소아성애 어린아이까지 건드립니다. 일부 다처 들어옵니다. 수관 들어옵니다. 수관 동물들과 시체간까지 들어옵니다. 이걸 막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동성애 허락하면은요, 유럽에서 다 허락했잖아요. 일부 다처고 수관이고 뭐 소아성애고 기가 막힌 변태까지 다 허락. 거기다 무서운 거는 교회 안에서 예수만 전하면 안 돼. 예수 전도하면 안 돼. 예수만 진리다라고 얘기하면 안 된다는 그 얘기가 무서운 게 또 차별금지법입니다. 이걸 아는 목사님들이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 거예요. 전도 못합니다. 교회에서 함부로 이제는요, 예수만 진리다, 다른 종교 비난 못합니다. 다른 종교 구원 없어. 여러분, 성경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이름 예수 이름밖에 없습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분명히 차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 다른 종교는 길이 아니에요. 천국 갈 수 있는 진리도 아니고 생명이 없어요. 예수님만이 생명의 떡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예수님만이 진리입니다. 여기 목숨을 거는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는요, 다니엘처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두라 평원에 세워진 신상 앞에 절하느냐 절 안 하면 풀무불에 던져지래, 이 위기 속에 있는 겁니다. 이거 못 막으면 한국교회 무너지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한국교회가 잠잠하고 침묵하고 있는 겁니다. 침묵의 대가는 얼마나 무서운지 하나님이 가르쳐 줄 겁니다. 목숨 걸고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지조를 지키고 생명을 지키고 진리를 지켜나가야 돼. 그래야 내 가정이 살고 교회를 지키고 하나님의 교회 파수꾼인 교회가 나라를 지키는 거예요. 지금은 깨어 있어야 될 때야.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예. 여러분, 에이치알 구십구 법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말 목숨 걸고 막으러 나가고 할 때요, 많은 교회들이 침묵했어요. 모르니까. 알아야 됩니다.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방자히 행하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는요, 옳고 그름을 알고 진리를 바로 알아야 돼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아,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너희들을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함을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하나님 앞에 다니엘처럼 목숨 걸고, 왕이 조서에다가 의인을 찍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의 의인에도 불구하고 법 제정됐음에도 목숨 걸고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목숨 걸고 예배드려야 목숨 걸고 다니엘처럼 기도해야 되고 목숨 걸고 세상법을 이겨야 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그러면 풀무불에서도 건져주고 사자굴에서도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참된 종, 살아있는 하나님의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는 체험하게 되고 지켜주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과 육이 완전히 갈라지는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미지근하거나 침묵하는 그런 교회, 그런 백성들은 하나님이 다 내쳐버리는 겁니다. 알곡신자가 돼야 돼요. 참 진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부여잡고 생명의 떡 대신 예수님만 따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요. 우리 오 장, 아 저기 십 장 보세요. 십 장 오 절에서 칠 절 한번, 예, 다 같이 오 절, 예, 시작. 그 후에 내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의 영문이 있느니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내게는 여호와의 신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화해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리 보세요.
이 사울은 일개 농사꾼입니다. 그렇죠. 농사 짓는 사람이 사무엘을 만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자기는 자격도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는 장면이 여기 나옵니다. 네가 갈 때 왕이 되는 정조 첫 번째가 뭐였어요? 암나귀 찾았다는 얘기를, 예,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 만나가지고 듣게 된다. 그리고 두 번째, 떡 두 덩이 받게 된다. 세 번째, 블레셋 영문. 여러분, 앞으로 이 사울이 싸워야 될 대상이 블레셋 사람들인데 이 블레셋 영문, 그들이 진쳐놓은 부대입니다. 그 부대를 지날 때 선지자 무리를 만나요. 성령 충만한 선지자들이 찬양하며 악기를 갖고 막 예언을 하는데 그들 가운데서 네가 만나자 그들이 받은 성령을 니도 받게 되고 너는 새 사람이 될 것이다. 하늘의 능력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하고 사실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속담에 사울도, 나중에 사울이 막 변질되고 타락하고 이렇게 할 때 사울도 선지자 무리에서 예언을 했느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 처음에 하나님 만날 때 그 초심에서는 하나님이 그에게 성령을 부어서 능력을 부어서 예언하게 했다고요. 선지자 무리에서 이만큼 하나님이 귀히 여겼다고요. 사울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 초심을 끝까지 가졌다면 하나님이 귀히 여겼을 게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인생의 끝이 끝까지 예수님 사랑하고 십자가 사랑하고 진리 사랑하고 이 어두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초심을 가진 교회, 그런 하나님의 종들과 백성들을 하나님이 귀히 여겨 이 땅을 살리는 복의 통로로 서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능력, 베드로 보십시오. 불황무식한 어부인데 성령의 능력을 받기 전까지는요, 예수님 삼 년 따라다녀도 기적을 보고 말씀 들어도 예수님 부인합니다. 예수님 잡혀갈 때 다 예수님 버려도 나는 절대 안 버려요. 호언장담해도 소용없어요. 예수님 버려요. 성령 받아야 돼. 성령을 오순절에 받고 난다면요, 설교할 때 삼천 명 돌아오고 앉은뱅이 일으키고 오천 명 돌아오고 십자가 거꾸로 달려 죽을 때까지 순교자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 시대에 우리는요, 성령 충만 받아야 알곡신자 되고 들림받고 이 시대의 사명, 생명 살리는 사명, 내 가정, 내 교회, 이 땅을 지키는 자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게 아니라 성령 충만 받으라 그래. 에베소 오 장 십팔 절. 여러분, 사울은 농사꾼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 근데 이 기름 부음 받았잖아요. 걱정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 해결해 줬어요. 성령의 능력 받고 새 사람이 되고, 여기서 성령의 능력을 받았다, 새 사람이 되었다. 이 새 사람은 변화되었다. 가슴에 불이 붙었다. 농사꾼은 하루 종일 농사일을 짓는데 생각하는데 이 사람은요, 이제부터 성령의 능력이 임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을 건질까, 지킬까, 나라 사랑하는데 불이 붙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여러분 성령으로 제 가슴에 붙은 이 불, 나라 살리기 일천번제 기도회, 나라 살리기 작정 새벽 기도, 이 불은 하나님의 성령이 저에게 주고 여러분에게 주고 우리 당회원들에게 주고 만장일치로 모두가 이 새벽에 나오고 온라인 예배 드리고 찬바람을 무릅쓰고도 달려와 기도하게 만드는 거, 하나님의 새 영을 부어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사울에게 주었던 그 새 사람의 능력, 새 마음, 이 땅 이 나라를 사랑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정말 눈물 뿌려 기도하는 거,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 받아야 복음 전할 힘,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요, 여러분이 때를 얻든 못 얻든 목숨 걸고 복음 전하는 거예요. 어차피 죽을 인생 아닙니까? 언젠가는 죽을 인생인데 벌벌 떨다가 죽을 겁니까? 아니면 어떤 방법으로든지 내가 예수의 복음을 전하리라. 선교의 항공모함 사명을 하루를 살아도 십자가 자랑하고 예수님 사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안디옥 교회처럼 선교의 항공모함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성령의 능력받아 기도하다가 생명 살리다가 우리 주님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